knoc 위기 대응시계, 그날이 오면 즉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우리나라 원유 수입량의 약 70%는 중동산. 이 중동에서 계속해서 긴장 상황이 촉발되고 있는 지금, 국내 석유 수급이라는 과제를 지켜내기 위해 knoc 위기 대응 시계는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석유 수급 위기에 대응하기 위한 KNOC의 책무는 크게 세 가지. 먼저 비축유의 방출. 안정적인 석유 공급과 전략적 비축이라는 한국석유공사의 태생적 목적을 위해 국내 9개 비축기지를 운영하고 있는 만큼 원유 수급에 차질이 발생하면 이 기지에서 비축유를 긴급 방출합니다. 두 번째는 공동 비축 물량의 우선 구매권 행사. 공사의 유휴 비축기지에 저장되어 있는 타 산유국의 석유에 대해 우선 구매권을 행사해 위기시 활용할 수 있는 석유 물량을 추가로 확보합니다. 마지막은 해외 생산 원유의 국내 도입. 해외에서 공사가 운영하고 있는 생산 광구 중 국내 도입이 가능한 광구의 물량을 선정해 비상시 국내로 원유를 도입할 수 있는 방안을 추진합니다. 석유수급 위기 대응 체계 1단계 예비 단계. 본격적인 위기경보 발령 전 산유국의 정세 변화 등을 모니터링하고 각 부분별 사전 점검에 들어갑니다. 석유수급 위기 대응 체계 2단계 원유수급에 차질이 우려되는 관심 단계. 위기 징후를 확인하고 비축시설 경비를 강화하는 한편 비축유 방출을 준비합니다. 다음 석유수급 위기 대응 체계 3단계 중 향후 2개월간 원유 도입에 10% 이상 차질이 예상되는 주의 단계. 5개 전담반을 구성해 석유 상황실을 운영하고 비축유 방출에 대한 세부 계획을 수립하는 한편 국제 공동 비축유의 우선 인수와 해외 원유의 우선 도입을 준비합니다.
석유수급 위기대응체계 3단계 중 민간 원유 재고가 기준치 대비 20% 이상 감소했을 때 판단되는 경계 단계. 이때부터는 비축 원유를 1, 2차에 걸쳐 부분적으로 방출하고 공동비축 인수와 해외 원유 우선 도입을 추진하기 시작합니다. 마지막 석유수급 위기 단계 체계 3단계 중 민간 원유 재고가 기준치 대비 50% 이상 감소했을 때 판단되는 가장 위험한 심각 단계. 공사는 이때 비축 원유 및 제품유를 전면 방출하고 공동비축 인수와 해외 원유 도입을 강화합니다. 1979년 설립 이후 국제에너지기구인 IEA 기준 약 89일을 지탱할 수 있는 충분한 위기 대응 능력을 확보하고 있는 한국석유공사. 대한민국 석유의 위기가 발생하는 그날이 오면 knoc의 위기 대응 시계는 즉시 가동하기 시작합니다. 신속한 위기 대응으로 대한민국을 안전한 에너지 강국으로 만드는 한국석유공사. 대한민국 석유를 책임지다. 한국석유공사.